이 부분에서 제가 채은님께 필요한, 그리고 우리 마파팸 주위에 힘들어하는 누군가를 돕고 싶은 마파팸에게 정말로 도움이 될 부분만 제가 뽑아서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The power's in your mind, in your mind. Now's your time to shine, to shine, to shine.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specialist 조성희입니다. 시크릿의 정석 백십 프로젝트 어느덧 육십사 일 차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 새해 결심하신 것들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으신가요? 어웨이크닝이 나오자마자 새해에 필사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하루하루 필사하시면서 인스타에 저 태그도 걸어주시는데 정말 많은 변화를 느끼신다, 이런 반응들이 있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필사단 모집도 하고 있죠. 여기 아래 링크 달아둘 테니까요. 시작하신 분들도 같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이십 일만 먼저 해보자 라는 취지로 저와 함께 필사하는 필사단 아래 링크 보시면 되겠고요. 가능한 많이 참여하셔서 우리 함께 가면 더 멀리 갈 수 있으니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부의 진동을 듬뿍 받는 새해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육십사 일차 사연입니다. 닉네임이 채은이라는 여자분이십니다. 딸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 질문을 보고 정말 오랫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우리 마파팸 여러분도 함께 채은님을 응원해 주시면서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딸이 직장 생활을 힘들어 하네요. 딸은 대학을 졸업하고 첫 직장에서 사회복지사로 근무하다가 직속 상사가 힘들게 해서 경기 광주 쪽으로 옮겨서 청소년 관련 기관에서 근무 중인데 이번에도 팀장이 힘들게 해서 팀장 얼굴만 봐도 불안하고 그래서 정신과 치료를 사 개월째 받고 폭식 장애와 수면제 처방으로 복용 중이고 왼쪽 팔은 주먹으로 때려서 피멍이 들어있고 오른쪽 팔은 칼로 그어 자국이 나있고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을 이번에 취득해서 이직을 하길 원합니다. 본인이 가끔 무능하다고 얘기를 자꾸 합니다. 제 딸을 도와주세요. 부탁드려요. 라는 사연을 남겨주셨습니다. 채은님의 사연을 보고 사실 한 몇 주를 고민을 했습니다. 어떤 대답을 해드려야 채은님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그러면서 여러 서적들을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채은님께 드리는 이야기, 또 우리 마파팸도 가족들로 인해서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서 고통스러워할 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그 사람을 지켜봐줘야 하는지, 어떻게 그 사람을 마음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지 이 부분을 함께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따님께서 왼쪽 팔은 주먹으로 때려서 피멍이 들어있고 오른쪽 팔은 칼로 그어서 자국이 나 있다고 했는데 이것은 스스로 자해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분노나 아니면 불안이 극에 달해서 신경계가 무너졌거나 그럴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정신과 치료 진료를 사 개월째 받고 있다고 하셨는데요. 우리가 마음이 아플 때는 전문가를 찾아가서 정신과 상담을 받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팔이 부러지면 병원에 가서 깁스를 하고, 아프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약을 처방받잖아요. 마음이 너무 아프고 힘들고 긴장 상태에 오래 있으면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고 그에 따른 신경계의 약 처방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정신과 진료를 사 개월째 받고 있다고 하셨는데 폭식장애 수면제 처방도 복용 중인데 계속 자기 자신을 자해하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이해를 했는데 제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어떤 정신적인 충격 그리고 극도의 우울 상태, 중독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걸 보면 내가 아픈 것보다 더 많이 아프죠. 따님이시니까 오죽하시겠어요. 그 마음은 얼마나 많이 아프실까. 채연님께 마음의 위로를 보내드립니다. 그런데 누구보다도 따님께서 지금 제일 먼저 치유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을 겁니다. 자기가 변화하고 싶겠죠. 변화하고 싶은데 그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있어서 직장도 옮기고 또 자격증을 받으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따님을 보면서 답답한 마음에 쟤는 왜 사회생활도 못할까? 왜 저럴까? 이런 마음에 잔소리가 나도 모르게 나갈 수도 있습니다. 너 이러다가 어쩌려고 그러니? 지금 너만 힘든 게 아니야. 다 힘들어. 그래도 정신은 차려야 되지 않겠니? 자해한다고 이 상황이 바뀌는 건 아니야. 부모님 입장에서 속상한 마음에 따님을 압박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변화하라고 계속 압박할수록 그 저항이 더 올라옵니다. 더 하기 싫어지죠. 압박하고 비판을 하면 할수록 상황은 더 좋아지는 게 아니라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심각한 문제일수록 상대방이 느끼는 어떤 수치심, 무력감은 더 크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채연님이 엄마 입장에서 정말 힘들겠지만 무엇보다 가장 힘든 건 따님이실 겁니다. 따님이 마음의 준비가 되었을 때 치유가 됩니다. 치유를 하겠다라는 자신의 의지가 정말 필요한 것이죠. 내가 엄마를 위해서 치유되겠다가 아니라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치유되겠다라는 그 의지가 정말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채연님께 어떤 메시지를 드릴까, 이 책 저 책 정말 많은 책을 보다가 제가 최근에 읽었었던 책에서 갑자기 문구가 생각이 나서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Let Them이라는 책인데요. 힘들어하는 누군가를 돕기 파트가 있습니다. 구하려 할수록 더 깊이 가라앉는다라는 파트인데요. 이 부분에서 제가 채은님께 필요한, 그리고 우리 마파팸 주위에 힘들어하는 누군가를 돕고 싶은 마파팸에게 정말로 도움이 될 부분만 제가 뽑아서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귀를 쫑긋 세우고 한번 들어보시면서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메모도 하시면 채님께 또 우리 마파팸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힘든 시기를 겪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수용이다. 그들이 힘든 시기를 겪도록 내버려 두자. 사람은 스스로 치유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만 치유된다. 치유는 매우 개인적인 문제고 어려운 싸움이다. 그래서 본인이 싸울 준비가 되었을 때만 싸울 수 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을 싸우게 만들 수는 없다. 그들이 술을 끊게 만들 수도 없고 경제적으로 책임지게 할 수도 없으며 치유되게 할 수도 없다. 그렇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당신의 사랑과 지지다. 그런데 이때 어려운 점이 있다. 그들을 구조할 필요는 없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당신이 누군가를 구하려 할수록 그들은 계속해서 더 빠져들 것이다. 당신이 누군가의 행동을 더 많이 비판할수록 그들은 당신에게 더 많은 거짓말을 할 것이다. 누군가를 구하는 행동은 그 사람을 지지하는 게 아니며 상대방의 자기 파괴적 행동을 묵인하는 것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이 아니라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면 그 사람이 힘겹게 배우도록 내버려둬야 한다. 자신의 힘을 되찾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문제를 모두 해결해 주려 하지 않거나 그들의 행동에 대해 변명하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 돈과 말, 행동으로 상대방을 묵인해주면 그들의 독립성을 키울 수도 없고 치유도 방해하는 것이다. 그들의 고통과 빚, 실패는 지속될 것이고 결국 당신도 똑같이 고통스러워질 것이다. 당신의 도움이 상황을 쉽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는 그들의 회복과 자기 개선을 더 어렵게 만든다. 이 let them 이론은 내버려 두라는 것인데 어떤 힘든 시기를 겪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수용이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면 그 사람이 힘겹게 배우는 과정을 겪도록 내버려 두는 것도 사랑이라고 이 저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계속 해결해 주려고 하면 할수록 그 사람은 그 배움의 기회를 놓치는 것이죠. 고통스럽더라도 그것을 직면하도록 내가 도와주는 겁니다. 그 고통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직면하도록 하는 것이죠. 따님께서 계속 상사로 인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슬픔을 느끼고 아픔을 느끼는 것을 다시 직면하고 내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것을 직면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치유의 핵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속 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계속 힘들까? 고통스럽지만 계속 직면하는 것이 첫 번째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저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상대방에게 계속해서 공을 던져줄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건 그 사람이 공을 잡아서 운동장을 달리는 것이죠. 내가 계속 해줄 수 있죠. 내가 딸을 위해서 그리고 내 주위에 힘들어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대신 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대신 해주면 그 사람은 그것을 배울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이다. 공을 떨어뜨리더라도 그 사람이 줍도록 내버려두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나는 사랑과 지지를 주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채연님께 이것을 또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당신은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능력을 갖췄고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다. 당신은 아이가 한밤중에 일어나서 당신의 침실로 내려오는 걸 통제할 순 없다. 하지만 그 상황에 대응하는 당신의 생각, 행동, 말은 통제할 수 있다. 사랑하는 사람이 힘들어할 때 당신이 그 사람의 어깨에 팔을 두르고 지지하면서 그들이 피하고 있는 문제를 직면하도록 격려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자. 에블로는 이것을 그들과 함께 접근법이라고 부른다. 자, 우리가 마인드 파워에서 이야기를 하는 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우리 안에 더 큰 잠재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있듯이 우리 딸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전제하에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딸이 또 사랑하는 사람이 나 너무 힘들어 라고 엉엉 울면서 오는 것은 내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그것을 바라보는 시선, 태도, 생각은 통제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사람이 힘들어할 때 어깨에 손을 두르면서 또 포옹하면서 온 마음으로 지지해 주면서 이 사람들이 피하고 있는 문제를 직면하도록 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이것이 우리의 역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을 그들의 힘을 발견하도록 돕는 기회로 여기자. 자기가 너무 약해서 문제를 직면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수많은 일을 절대 경험하지 못할 것이다. 만약 당신이 항상 누군가를 나서서 구해주면 그들은 힘들어질 때마다 당신이 해결해 줄 거라고 기대하기 시작한다. 사람들을 문제로부터 구해주려 하지 말고 그들이 문제를 마주할 능력이 있다고 믿는 것처럼 행동하자. 행동은 가장 크고 진실한 형태의 의사소통이다. 누군가 두려워하는 것을 마주할 수 있도록 지지하는 방식으로 행동하는 건 난 당신을 믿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이 문제를 직면할 때 내가 함께 있을 거예요. 라고 말하는 것이다.
자, 여러분 들으시면서 어떠셨나요? 채연님 들으시면서 위안이 되고 또 확신이 생기셨나요? 따님 때문에 정말 마음이 아프시고 오죽했으면 또 이렇게 마인드파워 채널에 남기셨을까라는 마음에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조언을 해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기도 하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답게 성장하려면 힘든 부분들도 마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또 잠시 내버려 두는 것. 그렇지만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되겠죠. 지금 이 따님의 상태에서는 정신과 치료를 받고 그래서 치유가 되고 치유된 상태에서 내가 회복력이 있다라는 사랑과 지지, 그리고 내 안에 힘이 있다라는 것을 어머니께서 전달을 해주는 것, 그리고 그것을 마음에 품고 그렇게 대하면 그 에너지는 전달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네 안에 충분히 그런 힘이 있다. 회복력이 있다. 나는 너를 믿는다. 내가 항상 너의 옆에 있다. 믿어주는 한 사람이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지금은 흔들리지만 반드시 다시 회복될 거고 너는 중심을 잘 잡을 거야 라는 그런 확신을, 그리고 사랑과 지지를 전달을 해준다면 언젠가 따님은 다시 일어설 힘을 갖게 될 겁니다. 정신과 치료를 통해서 치유가 됨과 동시에 어머니께서 마음으로 믿어주고 어떤 것을 했을 때 가장 너답게 행복할까라고 미래 비전을 질문을 통해서 제시를 해주시면 따님의 마음속에 치유와 동시에 나에 대한 미래를 그릴 수 있을 정도의 에너지로 반드시 올라갈 거라고 믿습니다. 사랑의 힘은 정말 크죠. 단 한 사람이 내 옆에서 널 정말 믿고 지지해, 널 정말 온전히 사랑한다, 너 자체로 할 수 있어 라는 그 지지를 전해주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다시 올라갈 큰 힘을 받게 됩니다. 우리 마파팸 여러분 아래 댓글로 채연님께 뜨거운 응원 보내주시고 사랑 보내주시고요. 우리 마인드파워 패밀리 여러분 주위에 힘들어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런 신뢰, 이런 믿음, 이런 지지를 전해주겠습니다 라는 여러분의 결심도 써주신다면 굉장히 따뜻한 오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채연님께 조심스럽게 이런 조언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육십사 일차는 우리 채연님의 사연으로 다뤘는데요. 채연님께 뜨거운 응원과 지지 보내드리고요. 육십사 일차 마무리하면서 저는 마파팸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문제를 직면하실 때 또 제가 이렇게 마인드파워 채널로 함께 하겠습니다. 채연님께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따뜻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사랑을 전합니다. Have a great day. Bye bye.